정말 믿기 힘든 소식입니다. 수십 년간 굳건했던 한미동맹이 지금 거센 흔들림을 맞고 있습니다. 주한미군과 한국 정부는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고 CNN, 뉴욕타임스 등 미국의 유력 언론들도 이 상황을 주요 헤드라인으로 보도하며 전 세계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혼란의 중심에는 최근 취임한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새로운 정책 기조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주목할 만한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주한미군 내부에서 예상치 못한 반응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상당수의 미군 장병들이 한국을 떠나고 싶지 않다는 입장을 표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들은 한국에 남기를 원하는 걸까요? 수십 년간 이어진 한미동맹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그 진짜 이유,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마크 피셔, 58세 군사 분석가입니다. 국방부 산하 싱크탱크에서 30년째 근무 중이죠. 워싱턴 DC의 사무실은 저에게 두 번째 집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이곳에 들어서면 권위와 책임감이 공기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아침 상관이 제 책상에 주한미군 철수 검토 문서를 내려놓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한국 주둔 미군 철수를 언급했다는 뉴스가 하루 전에 보도됐죠. 이번은 진지한 검토 단계로 보입니다. 피셔, 이번에는 현장 실사 보고서를 작성해야 해. 직접 한국에 가서 상황을 판단하게. 가슴이 미묘하게 울렁거렸습니다. 30년 경력 동안 수많은 국가의 군사 정세를 분석했지만 한국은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었으니까요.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아버지의 이야기만 귀로 들었을 뿐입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한국에 관한 기존 자료들을 검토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인식은 단순했어요. 우리가 지켜준 나라, 이제는 충분히 성장한 나라, 그리고 미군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곳이라는 정도였죠. 회의실에서 동료들과 의견을 나눌 때 저는 분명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한국은 충분히 성장했습니다. 이제는 미국이 돌아와야 할 때죠. 그들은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고 첨단 기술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너무 오랫동안 그곳에 묶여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대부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전직 기자 출신으로서 팩트와 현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저의 발언은 항상 데이터에 기반했으니까요. 그렇게 한국행 출장이 확정됐습니다. 짐을 챙기며 문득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세상은 숫자로만 이해할 수 없단다. 그 말의 의미를 곧 깨닫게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인천행 비행기 안 창가에 앉아 구름 위로 펼쳐진 하늘을 바라봅니다. 14시간이라는 비행시간 동안 한국에 대한 자료를 다시 훑어보고 있어요. 가방 속에는 전쟁기념관, 군사기지, 철수 비용에 관한 수십 개의 보고서가 들어있습니다. 사실 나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감정이 없어. 그냥 숫자로만 봐왔지. 제 자신에게 중얼거렸습니다. 한반도는 제게 지도 위의 작은 반도, 숫자와 통계로 이루어진 분석 대상일 뿐이었죠. 주한미군 유지비용, 연간 28억 달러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내역. 제 앞에 펼쳐진 보고서에는 냉정한 데이터만 가득합니다.
옆자리 승객이 건넨 작은 대화에도 흥미를 느끼지 못했어요. 그저 비행기가 언제 도착하는지, 현지 상황을 어떻게 분석할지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기내식을 먹으며 문득 생각했죠. 한국 음식이라는데 이게 비빔밥이라고. 호기심에 젓가락을 들어 비빔밥을 맛보았습니다. 처음엔 낯선 맛이었지만 고추장의 매콤함과 다양한 채소의 조화가 예상 외로 입맛에 맞았어요. 식판 위에 놓인 그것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의 이미지와는 달랐습니다. 아마도 실제 한국도 그럴지 모르겠네요. 제 고정관념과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사이로 햇빛이 비쳤어요. 문득 아버지가 베트남에서 보냈던 편지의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현장에 가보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확신하지 마라. 기내 영화 목록을 살펴보다 한국 영화 기생충이 눈에 들어왔어요. 아카데미상을 받았다던데 사실 저는 보지 않았죠. 한국 문화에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호기심에 영화를 틀었습니다. 2시간 후 예상치 못한 충격에 젖었어요. 이렇게 사회적 메시지가 강하고 예술적인 영화를 만드는 나라라고 잠시 제 선입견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죠. 이건 그저 영화일 뿐이야. 현실은 다를 거야. 그렇게 자신을 설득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의문이 생겼어요. 내가 정말 한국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걸까? 이 의문은 곧 인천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 더 커질 줄도 모른 채 말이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공항의 모습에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깨끗하고 현대적인 디자인, 효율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디지털화된 시스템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입국 심사대로 향하며 준비했던 긴 대기 시간을 각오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자동 입국 심사대가 즐비했고 불과 15분 만에 모든 절차가 완료됐습니다. 미국 공항에서 1시간 넘게 기다리는 것에 익숙해진 저로서는 충격적인 경험이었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향하는 지하철도 믿을 수 없이 깨끗했어요. 다음 날 평택 미군 기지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병사들과 인터뷰를 진행했죠. 처음 만난 신참 병사들의 말은 제 예상과 일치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집에 돌아가고 싶어요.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 의미를 모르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복무 3년 이상 된 장병들에게 같은 질문을 했을 때 예상치 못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근무 연장을 신청했어요. 한국이 미국보다 살기 좋아요. 치안도 좋고 의료비도 저렴하고 대중교통은 말할 것도 없죠. 다른 군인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처음엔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한국에 정을 붙였습니다. 현지 사람들과 친구도 되었고 문화도 즐기게 됐죠. 이 대화들이 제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미군이 주둔하는 많은 국가에서 이런 반응은 드물었어요. 대개는 고향으로 돌아가길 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서울의 밤거리를 걸었어요.
화려한 네온사인, 활기찬 인파, 24시간 문을 닫지 않는 가게들, 이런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위험에 처한 국가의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가 지켜야 할 나라인가? 문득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한국군 정보사령부를 방문한 날은 맑고 쾌청했습니다. 게이트를 통과하면서 무언가 다른 분위기를 느꼈어요. 미군 기지와는 확연히 달랐죠. 더 엄격하고 더 조직적이었습니다. 김준호 대령이 저를 맞이했어요. 40대 중반의 단단한 체격, 예리한 눈빛을 가진 군인이었습니다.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했고 미국 웨스트포인트 출신이라고 했죠. 피셔 씨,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시설을 둘러보시죠. 김 대령의 안내로 시설 내부로 들어갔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적이었어요. 최첨단 통신장비, 사이버전 대응 시스템, 드론 통제 시스템이 완벽하게 가동되고 있었습니다. 이게 미국 기술 기반인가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김 대령은 자부심 넘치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는 한국 자체 기술입니다. 몇몇 분야는 우리가 더 빠릅니다. 그의 말에 의구심이 들었지만 직접 시연을 보고 나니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사이버 보안 시스템은 미국의 것보다 몇 단계 앞서 있었어요. 점심시간 기지 내 식당에서 김 대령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우리에게 미국은 단순한 군사동맹국이 아닙니다. 가족과 같은 존재죠. 하지만 이제 한국은 스스로를 지킬 만큼 충분히 성장했지 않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김 대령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어요. 피셔 씨, 동맹은 단순히 약자를 돕는 관계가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죠. 오늘날 세계는 너무 복잡해요. 어떤 나라도 혼자서는 모든 위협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그의 말이 제 마음에 울림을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국을 우리가 지켜주는 나라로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동등한 파트너로서 함께 안보를 책임지는 관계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저녁 서울 남산타워에서 도시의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불과 70년 전 폐허였던 이 도시가 이렇게 번영하게 된 것은 경이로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미국의 역할이 있었다는 사실, 그것이 자랑스럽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무언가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내가 너무 오만했던 것은 아닐까? 한국을 단순히 숫자와 데이터로만 판단했던 나의 태도가 갑자기 부끄럽게 느껴졌어요. 이날 밤 저는 처음으로 마음의 균열을 느꼈습니다. 한국전쟁기념관을 방문한 아침은 유독 쌀쌀했습니다. 기념관 입구에 들어서자 엄숙한 분위기가 저를 감쌌어요. 전시물들은 한국전쟁의 참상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었죠. 미군과 한국군의 희생을 담은 사진들, 편지들, 유품들이 차분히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유엔군 참전 기념 전시관이었어요. 16개국에서 온 젊은이들이 이 작은 반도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사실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그 중에는 저의 아버지와 같은 세대의 미국 청년들도 있었죠.
한 전시물 앞에서 멍하니 서 있는데 노년의 한국 여성이 제 옆에 다가왔습니다. 80대로 보이는 그녀는 영어로 말을 걸었어요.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건 당신들 덕분이에요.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녀의 눈에 고인 눈물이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가슴 깊이 무언가 움직이는 것을 느꼈어요. 데이터와 숫자로는 결코 측정할 수 없는 감정이었죠. 기념관을 나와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난 며칠간 보고 들은 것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첨단 기술을 보유한 현대적인 군대, 세계적인 경제 강국으로 성장한 나라, 그리고 여전히 미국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사람들. 한강에 비치는 석양을 바라보며 제 마음속 갈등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더 발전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과의 관계는 단순한 보호자와 피보호자의 관계가 아니었죠. 숙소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원래 작성하려던 보고서의 초안이 화면에 떠올랐어요. 주한미군 철수 타당성 검토라는 제목과 함께 철수를 지지하는 여러 논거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논거들은 공허하게 느껴졌어요. 내 분석이 너무 단편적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그리고 한미동맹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죠. 제가 본 것은 표면적인 데이터와 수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깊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제 보고서의 방향을 전면 수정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 판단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역사와 인간, 그리고 미래가 얽힌 복잡한 퍼즐이었습니다. 호텔방에 앉아 노트북을 켰습니다. 커서가 깜빡이는 화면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여행 전에 이미 마음속으로 완성했던 보고서는 이제 의미가 없어 보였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죠. 제목란에 적혀있던 주한미군 철수 타당성 검토라는 문구를 지웠어요. 잠시 생각에 잠긴 후 새로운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한미동맹의 재정에 함께 가야 할 미래. 이 변화는 단순한 단어 교체가 아니었습니다. 제 관점의 근본적인 전환이었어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죠. 더 이상 우리가 지켜주는 나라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 보게 된 것입니다. 보고서 첫 문단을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한미동맹은 냉전 시대의 유물이 아닙니다. 21세기 글로벌 안보 환경에서 더욱 중요해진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원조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 안보에 기여하는 강력한 동맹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우리가 지켜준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일지도 몰라. 이 말은 제 입에서 나왔지만 마치 다른 사람의 말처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30년간 국방부에서 일하며 쌓아온 냉정한 분석가로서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 같았어요. 보고서를 계속 작성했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 능력, 첨단 기술 분야 경쟁력, 그리고 지정학적 가치에 관한 내용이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미 양국이 서로에게 주는 상호 보완적 가치였습니다.
데이터와 통계를 입력하는 과정에서도 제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한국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전쟁기념관의 노년 여성, 평택기지의 장기 복무 미군들, 김준호 대령, 그들의 표정과 말투, 그리고 진심이 느껴지는 감사의 마음이 보고서 숫자 사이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갔지만 보고서 작성에 몰두했어요. 처음으로 단순한 업무가 아닌 사명감을 느끼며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두 나라의 미래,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문서였으니까요. 새벽녘 마지막 문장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눌렀습니다. 완성된 보고서는 제가 처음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이었어요. 철수를 지지하는 대신 동맹 강화의 필요성을 역설했죠. 하지만 이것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데이터뿐만 아니라 현장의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과의 교류가 저에게 준 통찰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인생에서 가장 확신에 찬 보고서였습니다. 그리고 제 경력에 가장 큰 위험이 될 수도 있는 문서였죠. 서울 호텔 비즈니스 센터에 앉아 화상회의를 준비했습니다. 워싱턴 시간으로 아침 9시, 한국은 저녁 10시였어요. 화면 속에는 백악관 회의실에 모인 대통령 참모진과 국방장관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목소리는 평온하게 유지했어요. 보고서는 이미 전달해드렸습니다. 요약해드리자면 주한미군 철수는 현 시점에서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화면 너머로 놀란 표정들이 보였습니다. 국방부 차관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피셔 씨, 당신은 철수 찬성론자였습니다. 지금 입장을 바꾸는 겁니까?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바꿉니다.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 파트너입니다. 이어서 제가 직접 본 한국의 현실, 군사력 수준, 기술력, 그리고 무엇보다 양국 관계의 상호 보완적 가치를 설명했어요. 데이터와 사례를 바탕으로 철수가 아닌 동맹 강화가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위협만이 아닙니다. 미중 경쟁 구도에서 한국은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우리가 물러난다면 그 공백을 중국이 채울 것이고 이는 아시아 전체에서 미국의 영향력 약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발표를 마치자 회의실에는 침묵이 흘렀어요. 국방장관이 안경을 고쳤으며 물었습니다. 인상적인 분석이군요, 피셔. 하지만 대통령은 이미 철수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어떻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철수 비용과 잠재적 손실을 계산해보면 동맹 유지가 경제적으로도 더 합리적입니다. 회의는 예상보다 길게 이어졌어요. 참모들의 날카로운 질문에 하나하나 답하며 제 보고서의 타당성을 입증해 나갔습니다.
마침내 국방장관이 고개를 끄덕였고 회의는 침묵 속에 끝났습니다. 결과를 확신할 수 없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생각에 마음이 놓였어요. 호텔 창문 너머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3주 후 워싱턴 포스트의 헤드라인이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미 행정부, 주한미군 철수 논의 무기한 연기. 그 기사의 한 문단에는 국방부 내부 보고서의 영향이라는 언급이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몇 주 전 제가 했던 결정이 옳았음을 확신했습니다. 숫자와 데이터를 넘어 사람과 역사, 그리고 미래를 보는 시각이 국가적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제 손에 들린 커피잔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그것은 마치 새롭게 피어난 제 신념의 증거처럼 느껴졌어요. 6개월이 지난 후 저는 다시 한국에 발을 디뎠습니다. 이번에는 평가자가 아닌 연결자로서였어요. 주한미군과 한국군 간의 새로운 협력 프로그램을 구축하는 임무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인천공항은 이제 낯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상하게 친근하게 느껴졌어요. 입국장을 빠져나와 택시를 탔고 기사에게 서울 시내 호텔 주소를 말했습니다. 한국어로 인사를 건네자 기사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지난 몇 개월간 한국어를 공부해왔기 때문입니다. 호텔에 짐을 풀고 한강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이른 아침 많은 서울 시민들이 조깅이나 산책을 즐기고 있었어요. 저도 그들 틈에 섞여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신선한 공기가 폐 속으로 들어왔고 한강의 아침 햇살이 얼굴을 비추었어요. 문득 6개월 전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냉정한 분석가로서 한국을 단지 숫자와 데이터의 집합체로만 보았던 그때의 저였죠. 이제는 모든 것이 다르게 보였어요. 강변을 달리는 사람들, 한강에 비친 도시의 모습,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까지 모든 것이 생생하게 다가왔습니다. 조깅을 하다 잠시 벤치에 앉아 휴식을 취했어요. 옆에 앉은 노인이 친절하게 물었습니다. 관광객이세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이제 이곳이 제 두 번째 집입니다. 그 말은 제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이상하게도 진실처럼 느껴졌습니다. 워싱턴의 사무실보다 이곳 한강변에서 더 편안함을 느꼈으니까요. 노인은 미소를 지으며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함께 한강을 바라보았어요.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같은 풍경을 보며 느끼는 감정은 어딘가 통하는 것 같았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문득 깨달았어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수많은 국가를 분석해왔지만 한국만큼 제 내면을 변화시킨 곳은 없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데이터 너머의 이야기를 보는 법을 배웠고 숫자 이면의 사람들을 발견했어요. 스마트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김준호 대령이었어요. 오늘 저녁 시간 되세요? 제가 아는 좋은 한 식당이 있습니다. 답장을 보내며 웃음이 나왔습니다. 6개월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친구 관계가 이제는 자연스러웠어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렇게 저를 바꿔놓았습니다. 호텔 창문 너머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코리안 드림. 그것은 단순히 경제적 성공이나 물질적 풍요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누군가를 지켜주던 나라가 이제 누군가의 꿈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 중에 저도 있었죠. 제 손에는 새로운 보고서 초안이 들려 있었습니다. 한미동맹 2.0 새로운 100년을 위한 청사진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이 보고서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업무가 아닌 제 마음에서 우러나온 진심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오늘 마크 피셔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데이터와 숫자로만 세상을 바라보던 한 사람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장 확신하는 것들이 가장 쉽게 무너질 수 있죠. 그리고 그 무너짐 속에서 새로운 시각이 태어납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떤 나라나 문화에 대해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신가요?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다는 마크의 깨달음이 우리에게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다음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